안녕하십니까, TMK입니다. 3차 알파 제한 플레이 계속해보겠습니다. 지난 화에서는 합체원종을 쓰러뜨렸습니다. 축복을 건 올병기를 이용해서 적들을 쓰러뜨린 덕분에 자금도 꽤 많이 벌었고요. 이번 화부터 몇 화 정도는 이데온과 마크로스 세븐의 초반부 스토리가 다루어집니다. 어떻게 처리할까 고민했지만 일단 영상을 만들되 한 영상에 가능한 많은 분량을 넣어서 빠르게 넘어가려고 합니다. 이번 화에서는 16화와 17화, 2화를 동시에 영상화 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해보죠. 대충 이야기의 시점이 솔로성으로 옮겨진다는 내용이군요. 솔로성에 이민을 간 지구인이라는 설정인 이데온 캐릭터들. 알파 세계에는 마크로스 이민선단 설정이 있었기 때문에 이데온을 별 문제 없이 잘 섞어넣은 느낌입니다. 알파 시리즈 마지막에는 이데온을 넣는다는 걸 상정했었다는 식으로 테라다가 말했던 걸로 기억하네요. 솔로성에서 발견된 유적에서 나온 이데온. 외계인 버프클랜도 역시 이데의 힘을 찾고 있었고 여러가지 일이 있어서 결국 전투를 하게 됩니다. 이데온 합체. 이데온은 외견만 보면 커다란 짐이고 코스모도 뽀글머리가 심해진 아무로 같지만 사실 무한의 힘인 이데로 움직이는 강력한 로봇입니다.
どけ！巨人が、うわー！
이데를 노리고 압도적 물량으로 몰려드는 버프클랜을 상대로 압도적 힘을 가진 이데온을 중심으로 은하를 도망다니는 내용이 전설거신 이데온의 내용이죠. 토미노 감독이 자기가 만든 최고 걸작으로 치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3차 알파에서는 마크로스랑 마크로스 7을 동시 참전시키기 위해서 시공의 왜곡 때문에 마크로스 7 선단이 35년 시간이 더 흘렀다는 설정을 썼죠. 덕분에 알파 시절엔 파일럿이었던 맥스가 3차 알파에서는 함장이 돼서 나타났습니다. 그런데도 외견이 전혀 안 늙은 걸로 유명하죠. 같은 외우주 이민자끼리라서 솔로성의 마크로스 7 선단이 들리는 식으로 이야기가 엮이는 듯합니다. 버프클랜과 전투하게 되자 또 이데온으로 합체. 이데온은 무활력 이대로 움직이는 등 슈퍼로봇스러운 설정이 많지만 사실 작품 분위기는 리얼계 SF에 가까워서 버프클랜도 슈퍼계보단 리얼계스러운 느낌의 적입니다. 다만 이 놈들은 은하 전체에 포위망을 뿌리는 등 거의 물량이 우주괴수급이라는 게 차이점이죠. 지금은 작품 초반이라서 약한 기체를 들고 나오지만 나중에 가면 체력이 많고 큰 중기동 메카를 다수 끌고 오기도 하죠. 우주괴수와 함께 이 작품을 슈퍼 맵병기 대전으로 만들어버리는 작품이기도 합니다.
バッフクランなのよ。叩かないわけにはいかないわよ。
各部ミサイル逃がすな。ここまでか。
마크로스 세븐의 발키리, VF-17을 탄 다이아몬드 포스도 증원을 왔군요. 사실 이데온이 너무 강해서 얘들은 별로 필요가 없긴 합니다.
バフクランが敗れたわけではない。これでとどめだ。巨人め、下がれ。バククラン、この程度でやられるかよ。バククランめ、こいつ。これは立つ瀬もない。
ただじゃおかないぜ。機体を破棄します。お許しを。
4턴 내에 적을 전멸시키고 숙련도 획득. 그러자 갑자기 유적에서 등장한 솔로십. 솔로십은 이데온과 세트로 고대 유적인 함선이죠. 갑자기 이대의 힘을 방출해서 DS 드라이브를 쓰는 솔로십. 쉽게 말하면 워프죠. 이에 휘말리는 마크로스 세븐이었습니다. 16화가 끝났습니다. 이번엔 여기서 끝나지 않고 바로 다음 화로 가보겠습니다. 베스와 맥스는 대화를 하는 도중 자신들에게 엄청난 차이의 시간 격차가 있다는 것을 깨닫습니다. 같은 이민선단으로서 이들은 원래 모두 메가로드 선단에 속해 있었는데 메가로드 선단은 정체불명의 적들의 공격으로 뿔뿔이 흩어지고 말죠. 그런데 그게 마크로스 세븐 입장에서는 35년 전, 솔로십 입장에서는 2년 전의 일이라는 것입니다.
베스는 지난 화에 만난 키라라가 마크로스 쪽도 자신들 쪽도 아니라는 걸 확인하고 만나러 갑니다. 버프클랜의 여성인 카라라는 스파이 의혹을 받습니다. 외계인이기에 촉수괴물일 거라고 생각했냐는 카라라에게 베스는 거인이라거나 불이 달렸다거나 날개가 있다거나 기계인간이거나 하는 걸 언급하는군요. 슈로대 쪽 지구 인류는 여러 외계인과 만났으니까요.
俺が子守歌を聴かせてやる。行くぜ。
아기의 울음소리를 락으로 잠재우는 정체불명의 사내 네끼 바사라의 첫 등장입니다. 바사라의 노래는 매우 강력하지만 이번 플레이에서는 아쉽게도 쓸 수 없습니다. 버프클랜이 솔로십을 추격해서 나타납니다. 지난 화에 DS 드라이브로 몇백 광년은 떨어진 곳으로 나와버렸는데도 참 찰거머리 같이 추격해옵니다. 이번 화의 승리 조건은 기재가 탑승한 중기동 메카인 지그마크를 격추하는 것. 숙련도 조건은 4턴 이내에 승리할 것입니다. 이번 화에도 주어진 여성 전력이 없기에 강제 출격하는 남성 캐릭터를 모두 써야 하는 만큼 숙련도 조건은 어려울 게 없겠군요. 적들도 약하므로 최대한 자금을 벌면서 숙련도를 노려보겠습니다. 다음 턴이 시작되면 패배 조건에 지그마크가 솔로십에 인접하는 것이 추가됩니다. 혹시 모르니 다른 아군들로 솔로십을 감싸는 식으로 인접을 막고 플레이하겠습니다.
ロゴダウの異星人の船だ。叩け。
辺り、被害はどうなっている。
心配するな。持たせてみせる。
クルーはそのまま攻撃準備。ルレンキャノン一斉発射。
脱出する。
各員対空戦用意。振り切れ。各砲座ミサイル無差別攻撃を。
いかん、このままでは。バカな、あんなところから攻撃できるのか。
역시 이데온의 이 BGM은 비장감이 느껴져서 참 좋네요. 캐릭터들의 대사도 그렇고 최강의 무한 에너지를 가진 로봇이라기엔 너무도 처절하고 긴박한 것이 이데온의 특징입니다. 그게 이 작품의 맛이라고 할까요? 기제를 잡기 전에 기제의 소대원들도 먼저 잡아서 조금이라도 더 자금을 벌어보겠습니다.
やるしかないってんなら徹底的に叩くだけだ。右に攻撃を集中しろ。
了解。
恐るべしよ、ロゴダウの巨人。
目だ、目を狙え。コントロールの中心部があるはずだ。
エネルギーが上がらないぞ。どういうことなんだ。
艦長、攻撃準備完了しました。
目標最終確認。撃て。
なんということだ。
사실 다음 턴에 행운 걸고 배틀 세븐으로 격추하려고 했는데 크리티컬이 터져버렸네요. 몰차금 3000 정도는 큰 차이도 아니겠지만요. 갑자기 나타나는 바로타군. 맥스왈, 저들이 35년 전에 메가로드 선단을 습격한 적이라고 합니다.
へえ、もらったぜ。
바로타 군의 지휘관인 기길은 도커의 스피리치아를 빨아먹어서 폐인으로 만들어버립니다. 하지만 차마 이데온에게는 덤비지 못하는 것 같네요. 한편 시티7 안에 있는 콘서트장에서 파이어봄버가 공연을 하고 있습니다. 전투가 벌어지긴다는 경고를 들은 바사라는 오히려 신나서 뛰쳐나갑니다.
ついにこの時が来たぜ。俺の歌を聴け。
파이어 발키리를 이끌고 전장에 나타난 바사라.
俺はこの時を待っていたんだ。熱狂ライブの始まりだ。突撃ラブハート。このスピリチュア、奴は一体何者なんだ。
적에게 스피커를 발사하고는 노래를 들려주기 시작합니다. 제가 군인이라면 정말 미치고 팔짝 뛰었을 것 같은 장면이네요. 사실 바사라는 노래하면서도 발키리 조종도 군인 이상으로 하는 바이오엔이라 가능한 것입니다. 말하자면 컨셉충 팬티맨이라고 할까요? 이제 철벽을 건 이데온의 반격으로 바로타 군을 때려잡도록 하겠습니다. VF-17은 생존성, 명중률 모두 애매한 느낌이라 지금은 이데온에 기대는 플레이를 하는 게 제일 편할 것 같네요. 기기를 쓰러뜨리면 승리함으로 그 전에 잡을 수 있는 건 다 잡고 가려고 합니다.
원래는 이때 기기를 쓰러뜨리는 게 맞는데 저는 지금 후방에 있는 전함도 쓰러뜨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욕심을 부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군을 기기를 무시하고 전함 쪽으로 돌격시키고 있죠. 다만 다음 턴 시작 시에 이벤트가 발동되어 버려서 쓸데없는 짓을 해버린 셈이 되었습니다.
バトルセブンの損傷警備。システムに異常は見られません。
ならばまだいけるな。推力75%、迎撃フォーメーションだ。よし、これより我が艦はトランスフォーメーションを行う。
トランスフォーメーション？
関係各位に通達急げ。
了解。
いよいよ本領発揮ですな。
오히려 기길의 격추 자금을 못 얻게 되었군요. 욕심도 작작 부려야 한다는 교훈을 얻고 갑니다.
奴らにこのマクシミリアン・ジーナスの戦い方、存分に見せてやる。
마크로스의 이름을 가진 전함답게 인간형 변형 후 마크로스 캐논을 쏘는 배틀세븐. 사실상 3차 알파 최강 전함인 배틀세븐이지만 남성 제한 때문에 역시 쓸 수 없습니다. 만약 밀리아를 함장으로 만들 수 있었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상상을 해보지만 뭐 못 쓰는 건 어쩔 수 없죠. 맥스는 이번 사태를 은하적 규모로 지구 인류의 생존을 위협하는 적과의 조우라고 판단하고 베스에게 지구로 귀환해서 정보를 지구에 알릴 것을 주장합니다. 게페르니치의 첫 등장입니다. 나중에 프로토데빌룬과 싸우게 될 텐데 그것도 참 두렵군요. 17화가 끝났습니다. 이데온과 마크로스 세븐 초반 스토리는 제가 알기론 18화까지 이어집니다. 여성 제한 플레이인데 여성 유닛이 안 나오는 영상도 이제 얼마 안 가서 끝이겠군요. 이번 화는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